자, 이제 크롬 올리고 크롬 overcoating 할 부분은 크롬 overcoating을 하고 그렇게 할 건데, 그 하지 작업으로 우레탄 블랙을 올릴 겁니다. 이게 이제 해피니스 건데 우레탄 블랙입니다. 주제와 경화제를 섞어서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베이스는 이번에는 생략할 겁니다. 괜히 지금 도막 두께만 두꺼워질 것 같고 표면 상태가 뭐 좋아서 베이스를 굳이 안 올려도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베이스는 생략하고 바로 이걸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About to leave, already packing. Come with me, I'm not really asking. We'll get away to a place where we don't know. About to see the world in action, what we can be. Life with no distractions, we'll get away. This is what we waited for. Take my hand, we'll make it somehow. We can't miss out. I'm done living life with the lights out, die with my own doubt. Be free with me. Be free, be free with me. Be free. Not looking back, eyes on the freeway, Bonnie and Clyde, a classic cliche. We're on the run. This is what we waited for. Oh yeah. Take my hand, we'll make it somehow. We can't miss out. I'm done living life with the lights out, die with my own doubt. Be free with me. Be free, be free with me. Be free. Be free with me.
자, 이것도 조립이 끝이 났습니다. 끝이 났는데, 자, 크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손으로 만지실 때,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맨손으로 그냥 이렇게 지금 만졌죠. 크롬은 될 수 있으면 맨손으로 안 만지는 게 좋긴 좋습니다. 조립하실 때도 장갑을 끼시거나 뭐 우리 그 장갑 있죠, 고무로 된 거, 그걸 끼시거나 하시는 게 좋은데, 아니면은 장갑을 끼고 조립하는 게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손은 반드시 씻어야 됩니다. 이 손에 있는 사람의 그 유분기라고 합니까, 뭐라 합니까, 그 기름, 그게 이 도색 표면에 상당히 안 좋거든요. 치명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장갑 끼고 작업하기 좀 불편하다 하시는 분은 손은 반드시 깨끗하게 비누로 씻어 가지고 그거를 없애주고 완전히 말린 다음에 바로 조립하시면 됩니다. 만지면서. 근데 이게 사람 씻고 그 바로 직후는 그게 없는데 점점 또 나오죠. 그래서 최대한 빨리 조립을 하고 만지든지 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그 장갑을 끼고 조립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뭐 특별한 작업한 것도 없는데 시간은 조금 많이 걸렸네요. 지금 요즘 제가 그 게임 한다고 정신이 팔려 가지고 <laughs> 그런 것도 있고, 지금 업체에서 뭐 이렇게 영상 의뢰가 또 조금 들어와 가지고 영상을 또 조금 찍어 드릴 게 있어 가지고 그쪽으로도 조금 신경을 쓴다고 작업을 조금 못한 게 있고 그렇습니다. 지금 좀 늦어졌네요. 그죠? 자, 이제 다음 작업은, 근데 이것도 지금 딱 느낌이 overcoating 느낌인데 아직 생각은 안 해봐 가지고 생각을 조금 해보고 다음 작업은 이걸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크롬 이렇게 작업을 조금 어렵게 느끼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사실은 크롬 작업이 제가 볼 때는 더 쉽습니다. 일반적으로 크롬은 다른 걸 신경 쓸 게 별로 없거든요. 뭐 그냥 칠해주면 되니까. 디테일 작업이라든지 이런 쪽보다는 크롬 작업은 일단 광이나 이렇게 크롬 느낌을 우선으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그것만 신경 써서 해주면 되죠. 크롬 작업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하지입니다. 하지. 이 크롬을 뿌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지 작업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크롬 뿌리는 거는 하지 작업만 잘 돼 있으면 크롬은 그냥 아무 때나 뿌려도, 어지간히 뿌려도 광이 납니다. 어떻게든. 그래서 크롬 작업하실 때는 그 하지 바탕에 깔려 있는 블랙 유광 있죠. 유광 블랙 아니면은 유광 화이트, 그거를 최대한 면이 깔끔하면서 극광이 나야 됩니다. 극광이. 그래서 우레탄을 쓰는 거거든요. 제가 해피니스 이거 같은 경우는 해피니스 도료로 전부 이용했는데, 해피니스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써본 도료 중에서. 그거는 제가 이거 뭐 협찬을 받아 가지고 쓴다고 하는 얘기가 아니고 여러 가지 도료들을 써봤는데 일단 만족도가 높다는 거. 그래서 뭐 특별히 도료 정해두신 도료가 없으면 해피니스 거 있죠. 지금 한참 절찬리에 판매 중이죠. 해피니스 거 구입하셔가지고 사용해 보시면 만족도가 괜찮을 겁니다. 그 보통 우리가 우레탄 쓸 때 이제 겁을 많이 내시는 게 이게 경화제를 섞어야 되기 때문에 5대1, 지금 해피니스 같은 경우는 5대1 비율로 썼거든요. 이거를 정확하게 칼같이 5대1로 섞을 필요는 없습니다. 최대한 5대1에 가깝게 섞어 가지고 뿌리시면 되고, 지금 하지 작업한 게 이게 우레탄 블랙, 이게 상당히 괜찮습니다. 뿌려보시면 느낌도 좋고 건조도 잘 되고 광도 잘 나고.
뭐 특별히 자기가 쓰고 있는 도료가 있으면 그걸 쓰셔가지고, 일단 중요한 거는 메이커가 중요한 게 아니고 하지 작업에 극광의 평탄한 광이 나야 된다는 거. 그 위에 크롬을 올려야지 그 하지 작업이 바탕이 안 되면 크롬 광이 안 납니다. 예. 그래서 그 부분에 유의하셔가지고, 자, 여러분들이 제일 신경 써야 되는 거는 그 하지 작업입니다. 하지 작업. 바탕에 유광 블랙이나 유광 화이트. 유광 화이트를 올리면 요거보다 더 밝은 크롬이 나오겠죠. 근데 보통은 유광 블랙을 깝니다. 이 메탈릭 느낌이 약간 중화한 느낌이 나야 되기 때문에 유광 블랙을 깔면 약간 묵직하면서 이런 크롬 톤이 나오는 거죠. 이거는 너무 어둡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영상은 조금 더 어둡게 나왔습니다. 이거보다는 훨씬 밝습니다. 실제 보면. 크롬 작업은 제가 하면서도 보면 좀 신기합니다. 이게 뿌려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광이 나는지 그거는 저도 뭐 신기한데, 한번 도전을 해보실 분들은 해보셔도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으니까 한 번씩 도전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